정규방송 관계로 국민 여러분께 잠시 안내방송 드립니다. 바로 이어서 세계적인 종합 엔터테인먼트 울트라 캡장 리얼 라이브쇼, 즐겁고 재미있고 유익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인문, 역사, 지리 등 다양한 채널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유튜브 방송 무진장 행복한 TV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여러분 채널 고정해 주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지금 대전의 중앙시장이 있는 지역입니다. 자세한 지역은 모르겠고요. 중앙시장 쪽에 있는 아주 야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지금부터 대전 중앙시장의 먹자골목을 한번 카메라에 담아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여기 튀김들이 아주 많네요.
직접 만든 김말이.
푸짐합니다. 직접 만든 김말이.
엄청 커요.
네, 맛있겠네요. 떡볶이도 있고 오뎅도 있고, 네, 새우튀김도 있고 고구마 튀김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여기가 대전 중앙시장이죠? 중앙시장 대박집이죠? 예.
포장해 주세요.
아, 맛있겠네. 군침이 팍팍 돕니다 지금.
저는 이건데요.
야, 오뎅이 정말 먹음직스럽습니다. 오뎅 얼마인가요?
네, 500원이요.
예, 좀 먹게 좀 해주세요.
2인분 하시는
네, 오뎅. 예, 어묵.
아, 오뎅 하나 먹을까요?
예, 어묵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컵은
네.
네, 국물 여기로 하시면 되세요.
야, 진짜 끝납니다, 끝나.
싸달라는 거죠?
예. 여러분 눈으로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대전에서 제일 유명한 떡볶이집, 또 튀김집.
이쪽은 고구마를 안 좋아해요?
예, 정말 돈 먹는 이게 하마입니다.
우선 이거 떡볶이 요거 들고 있고. 아니요, 여기 밑에 안에 비닐봉지 다 있어. 세 개 다 넣어야 돼. 네, 뭐 드릴까요?
예.
계란 하나 더 넣어요.
예.
네, 그럼 100원 남아. 그러면 네, 10,000원.
10,000원.
여기다가 이거 하나 더 넣어주세요. 왕에다가 네네. 아니, 돈을 맞추려고. 안 그려.
응. 이모 10,000원.
아, 줬어. 10,000원 받으시냐? 네. 아직 안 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언니 두 번째에다가 넣어요?
네네. 아까 여기 있던 거에다가. 아니, 계란 다.